안녕하세요. 소원사 연꽃아씨당입니다. 여러분, 기해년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양띠분들 올해는 작년보다 낫습니다. 신미생 29세 양띠분들 9수지만 그닥 나쁘지 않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작년이고 재작년이고 조금은 내가 원하는 일이, 내가 뜻하는 일이 내가 노력하는 거에 비해 조금은 적었다 그렇게 나와요. 신경이 좀 예민해진다 이렇게 나와요. 신경이 예민해지니까 천천히 신중하게 잘 가셔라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41살 기미생 같은 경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잃은 게 없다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본인들이 그동안은 많이 준비를 해 놓으신 거예요. 올해 직장으로도 승진수가 있고 이 가정에 올해는 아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으로 경사가 있다 이렇게 나와요. 좋은 운으로 보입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사회 활동이 많아지는 수다. 그래서 활동이 많아지다 보니 조금 집안에 소홀해질 수 있으니 집에 조금 더 신경 쓰셔서 잘 보살펴 주세요. 그리고 53세 정미생들 참 좋습니다. 사업으로나 영업으로나 문서로나 다 좋게 들어와요. 본인이 노력한 거에 대한 대가가 이루어지고 사업을 해도 내가 어디에 좀 막혀서 사업이 덜 됐다면 그 좋은 소식이 들린다 그래요. 직장도 승진이 있고 사업체가 움직이더라도 그로 인해 득이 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움츠리고 있었다라면 활짝 피고 새로운 거에 고고고 하세요. 참 좋습니다. 65세 을미생들, 집안으로 그동안에 자손과 다툼이 있고 등지고 있었다면 경사로 인해 화합이 생긴다 이렇게 나옵니다. 집안에 자손이 결혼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기도 하고 자손이 아이가 태어나서 같이 부모와 자손과 화합이 생긴다 이렇게도 나와요. 바깥 일에도 사업으로도 잘 되고 금전도 잘 돌면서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나가는 해다. 근데 한 가지 좀 조심하셔야 될 건 건강으로 조금 유념하셔야 됩니다. 건강 쪽으로는 조금 약하게 들어오니 몸에 이상이 있다던가 몸에 뭔가가 그러시면 병원에 가서 한번 검진을 받아보세요. 아셨죠? 양띠 여러분, 한 해 잘 보내세요.